안녕하세요. STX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어, 우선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좋지 않은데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공시가 나왔죠. STX 유상증자 발행 가액이 만 천삼백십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최종 확정이에요. 최초의 유상증자를 발표할 당시에 예정 가액이 칠천삼백오십 원이었는데 십일월 달에 주가가 많이 오르면서 유상증자 발행 가액이 만 천삼백십 원이 되었습니다. 무슨 뜻이냐? 유상증자를 받으시는 분들 한마디로 에스티엑스의 새로운 주식을 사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사시는 매입 단가가 만 천삼백십 원인 것입니다. 최초에는 칠천삼백오십 원이었다가 사천 원가량 올랐죠. 이로 인해서 우리 주주분들의 부담 금액이 늘었고요. 원래는 한 주당 칠천삼백오십 원에 살 뻔했는데 이제는 사천 원을 더 주고 만 천삼백십 원에 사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 측에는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최초에 회사 측에서는 팔백억을 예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됨으로써 팔백삼십이억 원이 회사 측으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이제 중요한 건 이런 유상증자 이벤트로 인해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이 부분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나온 신문 기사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합니다. STX 같은 경우는 저도 오래전부터 봐오던 주식이에요. 여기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 날 이 상한가는 세력의 속임수이기 때문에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이 구간이 고점이 돼서 사만 원대에서 팔천 원까지 급락했습니다. 이 상한가를 보고 세력의 속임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될까요? 그리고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는 급반등이 나오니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 관점. 저는 일월부터 급반등이 나올 걸로 봤는데 무슨 일인지 회사에서 갑자기 많은 뉴스들을 내보내면서 십일월 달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어쨌든 이 구간이 저점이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구간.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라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STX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십이월 육일 오늘 아침 열 시 사십 분에 나온 소식이에요. 제목이 STX 유상증자 가격이 결정되자마자 이틀째 급락하고 있다. 신주 발행 가액이 목표보다 높은 가격으로 정해졌다. 그래서 자금 규모가 팔백억을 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팔백삼십이억. 발행 가액이 칠천삼백오십 원에서 만 천삼백십 원으로 결정됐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대한 계산 방법은 굳이 우리가 알 필요는 없고요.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에스티엑스는 확정 발행가 책정을 앞두고 주가 부양에 사활을 걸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십일월에 들어서 갑자기 엄청난 뉴스들이 쏟아졌습니다. 인도네시아 니켈 뉴스, 페루 리튬 뉴스, 브라질 뉴스, 모잠비크 흑연 뉴스, 그리고 트롤리고 런칭 뉴스. 결과적으로는 성공했죠. 주가가 팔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요. 에스티엑스는 증자로 조달한 자금 가운데서 절반가량 사백억은 채무를 상환하는 데 쓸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도 일부 주주분들이 불만이 많으시더라고요. 회사가 진 빚을 왜 주주들이 갚아줘야 되느냐. 맞는 말이죠. 솔직히. 나머지 사백삼십이억은 이차전지 소재와 유럽 시장에 공급하는 친환경 에너지 자원 구매에 투자한다. 회사는 유상증자 자금을 바탕으로 한 단계 도약하도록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이제 주가가 중요하죠. 정말 회사 말대로 비즈니스가 잘 돼서 실적이 늘어나고 주가가 상승하면 가장 좋겠죠. 이 다음 기사도 중요한데요. 다만 국내 증시에서 유상증자에 따른 주식수 증가를 주가의 악재로 받아들이는 만큼 단기적으로 주가가 부진할 가능성이 있다. 어제도 주가가 많이 빠졌었는데 오늘 현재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왜냐? 신주는 만 천삼백십 원이에요. 하지만 현재 주가는 대략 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사천 원 정도가 차이가 나죠. 단순하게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STX 오늘 육 일이죠. 팔 일부터 십일 일까지 구주주 청약 납입하라는 말이에요. 유상증자에 참여하시는 분들 만 천삼백십 원으로 계산해서 배정받으신 수량만큼 증권 계좌에 돈을 넣어놓으셔야 되고요. 실권주, 기존 주주이신데 나는 유상증자 안 받겠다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일반인들에게서 청약을 받습니다. 그 날짜는 십삼 일에서 십사 일 이틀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신주 내년 일월 오일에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이 된다. 일월 오일에 여러분들의 증권 계좌로 만 천삼백십 원으로 사신 신주 이 주식이 여러분들 증권 계좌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년 일월 오일에 여러분들의 증권 계좌로 새로운 주식이 들어가는데 이날이 금요일이에요. 우리나라의 증권 제도상 유상증자 물량은 이틀 전, 그러니까 수요일 일월 삼일이죠. 이날부터 먼저 팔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권리 매도라고 그래요. 유상증자 물량에 대한 권리 매도. 금요일날 증권 계좌에 들어오지만 일월 삼일부터 먼저 팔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일월 삼일 주가가 STX 만 천삼백십 원 이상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만 삼천 원이다. 그러면 대략 이천 원 정도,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익이 있기 때문에 수요일부터 먼저 매도 물량이 쏟아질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왜냐면 매수한 가격이 만 천삼백십 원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주가가 높으면 팔고 싶은 심리가 있겠죠. 근데 이거를 일월 오일부터 파는 것이 아니라 이틀 전인 일월 삼일부터 팔 수가 있다. 이것이 권리 매도라고 부릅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일월 삼일, 사일, 오일 이때 주가가 큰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주주분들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증자가 있는 종목들은 증자 이벤트가 다 끝나고 나서 투자를 시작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이것을 권리 매도라고 부른다. 이거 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단기적인 관점이었고요. 장기적으로 회사가 여러 가지 진행하고 있고 또 트롤리고가 앞으로 매출 오조 원까지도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회사 측대로 이루어만 진다면 장기적으로 STX 주가 충분히 상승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증자와 관련돼서 큰 피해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STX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이어서 안내 말씀 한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손실을 복구하시는 방법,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무조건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